주님 평화. 예, 마이크 <laughs> 다시 장만했습니다. 이제 목소리 작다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제 제대로 또 소리가 날 것 같습니다. 제가 며칠간 성지순례 갔다 오고 나서 컨디션이 많이 다운됐어요. 아무래도 텐션 높게 다니다가 이제 와서 좀 이제 마음이 놓여지니까 많이 지치고 좀 몸도 이렇게 많이 무겁더라고요. 근데 쉴 시간은 별로 없었지만 그래도 좀 며칠 좀 마음을 좀 가다듬고, 며칠은 아니죠, 이틀인데 가다듬고 있으니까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오늘 복음을 좀 말씀드리고 또 영상 끝내고 오늘부터 1월까지 인천, 김포, 서울을 도는 또 일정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에 참 마음에 확 꽂히는 내용이 있어요. 마태복음 12장 20절인데요. 올바름이 승리를 이끌 때까지 부러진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겠다라는 그 예수님의 그 말씀. 공교롭게도 오늘 복음 초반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바리사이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없앨까 궁리를 하는 장면이 나와요. 정말 반대되는 얘기죠. 인간은 그래요. 내 뜻과 반대되는 저 상대방을 꺾어야지만 승리라고 생각을 하죠. 타협이라는 것도 결국은 타협은 정확하게 중간이 아니에요. 타협을 볼 때도 어떻게든 내 쪽에 더 유리하게 내 의견이나 주장이 좀 더 그 안에 뭐라고 그럴까요? <clears throat> 대화 안에, 그 논쟁 안에 좀 더 포함이 되길 바라는 게 인간의 심보죠. 50대 50이라는 건 없어요. 내가 50대 50일 경우는 어떨 때 그걸 바라냐? 내가 저 사람보다 정당성이 떨어지거나 내 의견에 힘이 약할 땐 50대 50을 바랄 수도 있죠. 비기는 게 이기는 거니까. 하지만 내가 더 유리한 상황에 있을 때 누가 50대 50을 하겠습니까? 내가 70대 한 30의 능력 혹은 70대 30의 어떤 설득력이 있으면 당연히 70대 30을 하지. 그런 사람이 깎아서 50대 50을 하는 일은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논쟁엔. 그럼 바리사이들은 그거죠. 예수님과 그들의 싸움 안에선 바리사이들은 자신들의 생각과 뜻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믿기 때문에 100대 0이 되길 바라는 거예요. 예수를 없애버려서 자신들이 정당하길 바라는 거죠. 근데 이 심보가 사실 우리들의 심보거든요. 나의 정당성을 주장하는 것이 상대방의 의견을 꺾고 상대방의 생각을 무너뜨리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들의 일반적인 사고방식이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겨야 된다라는 것, 결국 이겨야 된다라는 것은 상대방을 깔고 올라서는 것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하지만 하느님의 셈법은 다릅니다. 하느님은 그렇게 이기지 않아요. 99가 그들의 승리를 점쳐진다 하더라도 나머지 1이 진실이라면, 진리라면 그 1로 모든 것을 전세 역전시키는 게 하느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올바름이 승리를 이끌 때까지예요. 그 기간이 얼마나 길어질지 몰라요. 즉 우리가 하느님의 복음을 깨닫는 그 순간까지, 그날까지 당신은 마치 패한 것처럼, 진 것처럼, 틀린 것처럼 보일지라도 버티고 견디겠다는 얘기예요. 설사 가지가 부러져도 그것을 아 이거 부러졌네 하고 포기하고 꺾지 않고 그대로 놔두고, 심지어 이제 꺼져가도 다 꺼졌으니까 끄고 새로 키자, 다른 초로 바꾸자가 아니라 그걸 그대로 놔두시는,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기다리는 것이 진짜 승리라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시죠. 그 당시 바리사이들이 원했던 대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음을 당하셨어요. 그들이 원했어요. 그러니 승리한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결론적으로 그들은 패했죠. 예수님이 승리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우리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세상에 살아가면서 꼭 이기려고 애쓰지 마세요. 진실은, 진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세상은 당장의 승리가 아니면 큰일 나는 것처럼, 죽는 것처럼, 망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세뇌를 시킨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든 그 주장을 꺾고 내 옳음을 증거하려고 발버둥을 치죠. 하지만 사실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 그런 것을 어떻게든 주장해서 상대방을 꺾어서 이긴 사람에 의해서 이 교회가 유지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침묵 속에서 그들에게 꺾인 것처럼, 그들에게 패한 것처럼 박해를 받고 죽음을 당한 수많은 순교자들의 피가 이 교회를 유지시켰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오늘날까지 전해준 거란 말이죠. 진정한 승리는 결국 인내에 있어요. 그리고 그 인내는 하느님의 말씀처럼 내가 믿는 진리에 대한 확신성에서 나옵니다. 올바름이 승리를 얻을 때까지 여러분, 힘들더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시간을 버텨내야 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여러분 이제 살아가면서 그것을 꼭 생각하시면서 잘 버티는 방법, 잘 버티는 힘을 성령님께 청하면서 용기 내서 이 세상으로부터의 박해, 무신론으로부터의 박해, 이교와 왜곡된 신심으로부터의 박해를 이겨내시고 결국 마침내 승리하시는 주님과 함께 승리의 월계관을 쓰시길 바랍니다. 주님 평안.